어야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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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야, 적도 안 보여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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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자, 안녕하세요, 전척입니다. 자, 오늘의 할 게임은 어, 탱크 얼랏이라는 게임이에요. 아, 뭔가 딱 아기자기한 게 딱 뭔가 귀엽죠? 자, 바로 한번 가볼까요? 이게 어떤, 어떤 류의 게임이냐면 약간 클래시 오, 클래, 클래시 로얄이랑 비슷한 느낌인데, 이렇게 가가지고 삼 대 삼 전투를 하는 거야. 어야, 저, 저 애들 모여있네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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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터뜨려주고. 쟤네 너무 못하는데? 야, 화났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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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제 총알 장전하는 속도가 있어. 계속 쏠 수 있는 게 아니거든? 일로와. 터뜨려주고. 일로와. 다 터뜨려줘요. 아, 좋아, 좋아. 얘들 너무 못하잖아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죽어줄 거예요. 일로와. 어어어어. 숨어가지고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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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더블 킬. 오, 뭐야. 오케이, 좋고요. 오, 야, 야, 야. 오, 야, 쟤는. 오케이, 하나 잡아주고. 짜자자자. 아, 요렇게 게임이 끝납니다. 쟤네 너무 못하는디? 나 엠브이피야. 블랙 프라이데이 슈퍼 세일. 자, 오크나무 상자 열어주면은 캐릭터가 나온다. 삼 년차. 뭔지는 모르지만 뭐 장착을 할 수 있거든. 베이스. 어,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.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르지? 아, 방어력이 다르고 이속이 다르네. 이게 방어력이 좀 더 높고 이속이 느려. 근데 이속, 이속이 빠르고 방어력이 낮아. 업그레이드 해주면 장착해주고요. 한번 이거 뭐야? 슈퍼 세일 뭐야? 아, 블랙 프라이데이 십 퍼센트. 이거 뭐야? 칠십오 퍼센트 할인. 이런 상술에 넘어가지 맙시다. 바람가. 다시 한번 갑시다.
바로 랭크 게임이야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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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야. 오, 야, 야, 깜짝이야. 자, 체력이 차나? 가만히 있으면? 어, 체력 차네. 일로와. 오, 자, 뒤로 빼주면서 체력 회복시켜주고. 일로와, 일로와. 다 녹여주지 내가. 오, 야야야야, 좀 센데? 오, 야, 죽여주고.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렇게 잡아주고. 오야, 탱크 개, 개 많이 몰려와. 잡아주고. 야, 몸빵! 아이고, 몸빵 좀 해줄라 했는데. 이렇게 잡아주고, 잡아주고. 어, 몸빵 해주고, 대신해주고. 아이고! 아, 도와주려고 하다가 그냥 죽어버렸어. 오케이, 하나 다 잡아주고. 지금 십이 대 십이죠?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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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. 이렇게. 아, 이번에도 이겼어. 아, 이번에도 엠브이피. 좋아요, 좋아요. 상점. 아, 어, 어, 무료, 무료 경험치? 좋지, 좋지. 그리고 이런 거 이제 살 수가 있다. 잠깐만. 광고를 보면 이거 네 개 준다고? 아, 한번 가볼까? 자, 광고 봐주면은 터미네이터. 어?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. 업그레이드 좋고요. 데미지 올라갔어. 빼주고. 이거 뭐야? 퀘스트인가? 어? 뭐야? 퀘스트 보상 받고요. 이건 뭐지? 아! 아, 프로필 바꿀 수 있구나. 당연히 전척으로 바꿔주고. 아, 뭐야! 아, 또 이거 뭐야? 계속, 계속 무료로 볼 수 있어. 뭐야, 뭐야. 튜, 튜토리얼이라서 그런가?
오케이. 자, 한 번 더 해봅시다. 자, 이제, 아, 지금까지 보츠랑 한 건가? 자, 이제 전투를 원하시는 게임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어, 팀 데스매치랑 자원 난투전. 아, 이건 지금 못하네. 할 수 있잖아. 자원 난투전 수집하세요, 통제하세요, 승리하세요. 자, 간다. 저 뭐 석유 같은 거를 먹는, 수집하는 건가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, 저 석유가 떨어지네. 기다렸다가 여기서 기다려. 여기서 기다렸다가 오면 때린다. 어, 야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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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야, 적도 안 보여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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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잡아주고. 야, 여기 숨어있으면 장땡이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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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오케이. 야, 뒤로 빼줘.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. 뒤로 빼. 오케이, 잡아주고. 아야야야야야, 쌓였다, 쌓였다. 오케이, 잡아줘, 잡아줘, 잡아줘. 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. 오케이. 다 먹어줘, 다 먹어줘, 다 먹어줘. 아, 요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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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잡아주지, 잡아주지, 제가. 아, 이렇게 열 개를 먹으면 이제 카운터가 들어가게 되는구나. 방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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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다 잡아주지. 내가 다 잡아주지. 몸빵 하면서 다 잡아줄 거야. 아, 너무 쉬운데? 얘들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? 무거운 상자. 아. 그리고 전기도 있어. 전기는 뭐지? 이거 한번 테이저로 한번 가보자. 테이저로 한번 가보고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거 팀 데스매치로 가볼게요. 이게 내가 했던 건가? 자, 팀 데스매치. 맵이 약간 저 아까 했던 거랑 좀 다르죠? 오, 전기, 전기, 오! 야, 전기 개쎄! 야, 전기가 완전 지존인데?
아야야야. 오, 야. 야, 개 좋아. 개 좋은데? 어, 전기 짱이네. 일로와, 일로와. 야, 너무 가까이 붙지 마! 야, 너무 가까이 가지 말라고! 자, 탄피 충전해주고 갑시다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아, 뒤로 빼! 아이고! 센 거 같기도 하고 약한 거 같기도 하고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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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이래주고 이렇게 잡아주고요. 아, 차, 차! 뒤로 빼줘, 뒤로 빼줘. 아, 왜 자꾸 가, 왜 자꾸 꼬라 박는 거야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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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자, 피 충전해주고. 자, 채팅 들어간다. 간다, 간다. 나 화났다. 야야야야야! 오케이. <laughs> 어, 어, 야야야야야! 안돼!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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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이고, 살았다. 어, 야, 다행이다. <laughs> 아, 그래도 결국 이겼어. 나 엠브이피 또 주겠지? 아, 또 엠브이피. 좋아요, 좋아요. 어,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네. 재밌다. 근데 뭔가, 뭔가 이 퀄리티 면, 쪽, 면 측에서 뭔가 약간 어설프지 않는 게임이지 않나 그런 느낌이 드네요. 근데 뭔가 짜임새는 뭔가 클래시 오브 클란, 클랜 이런, 이런 느낌이랑 비슷하죠? 자, 어, 뭐야. 곧 출시됩니다. 뭔가 새로운 게 출시되는 건가 봐. 잠금 해제 시작. 아, 이것도 잠금 해제를 시작하면은 이따가 열 수가 있구나. 아, 요런 게, 요렇네요. 뭐 클래시 로얄이랑 거의 비슷한데? 자, 아무튼 요거 이런 게임이네요. 되게 재밌어. 근데 뭔가 처음 하기에는 뭐 되게 재밌다. 재밌네. 재밌네. 여러 가지 기능도 있고 조합도 할 수 있고 뭔가 이게 조합을 맞춰가지고 만-, 나만의 탱크를 만들 수도 있고 괜찮네. 자, 여기까지 하죠. 자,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 꼭 남겨주세요. 자, 수고했어요.